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습관 챌린지 그 18번째 배움의 시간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라는 내용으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미루지 말고 공부하십시오. 둘째, 같은 값이면 세미나에 참석하십시오. 셋째, 삶에서 변화, 발전을 원한다면 배우는 시간을 최우선순위에 놓으십시오. 저자인 이노우에 히로유키 씨는 매달 스케줄표에 세미나가 꽉 차게 기입되어 있습니다. 매년 연간 100일 이상 세미나에 참석해 왔는데 이분이 병원 업무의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을 쪼개가면서 세미나에 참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미나 참석을 우선순위의 가장 높은 곳에 두고 나머지 상황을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생기면 공부를 하든가 세미나에 참석해야지. 그런데 지금은 바쁘니까 이번 달 일정은 꽉 차버렸네 하고 공부를 뒤로 미루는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공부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정작 공부가 우선순위가 아닌 사람들입니다. 이런 식으로라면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공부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분야를 공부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우선 책, 강좌, 세미나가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세미나 참석을 모든 스케줄에 가장 우선순위에 놓으십시오. 그렇게 우선순위에 놓고 나면은 다른 업무를 다 정리를 해서 야근을 해서라도 시간을 만들어냅니다. 배움의 시간을 최우선순위에 놓는 가장 큰 이유는 누구나 업무를 최우선순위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억지로라도 배움을 그 앞의 순위에 놓아두지 않으면 일상은 온통 업무로 도배되어 버립니다. 삶에서 어떤 수를 써서라도 변화하고 발전할 시간을 자신에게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삶의 최우선순위에 배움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아침 출근길에 자전거로 중랑천변을 달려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